아, 2게임 3쿼터입니다.
아, 나 앉아있고 싶은데.
야, 집에 가기 전에 다 넣고 가는 거 아니야?
오이. 뭐야 이거? 판정 있어요? 파울 아니면 트래블이지. 파울 아니면 트래블이었어.
형 동호수 잘 걸렸어요.
어, 동호수는 괜찮아. 근데 우리 너 몇 층이냐?
이사 가는 곳이요?
어.
가는 곳 15층이요.
아, 그래? 우린 너무 비싸서 비싸기도 하고 그 아파트 조경 view로 하려고 5층으로 했어.
아, 이거 선택할 수 있었어요?
응. 나는 선착순으로 해. 원래 청약 됐는데 청약 포기하고 그냥 선착순으로 와서 미달이라 더 좋은 데 가려고.
네. 아,
아, 네. 아, 근데 진짜 아, 그 대출금 갚을 생각하니까 벌써부터. 니네 계산해봤어? 달에 얼마씩 나가는지? 그 주택 부담되면?
저희 아마 한
얼마 정도 나나?
3억 빌려면 한 달에 이자 합쳐서 143만 원인데
금리 몇 프로인데?
저희 신생아 대출
그럼 몇 프로야?
3.2인가?
와, 진짜 좋다.
3.4인가
근데 150이나 나가? 어?
그 3억 빌릴 거예요. 그래서 3.5로 계산해가지고 계산해.
3억에 3.5면 150밖에 안 나오나? 아, 150이나 나오나?
141만 원.
그치? 우리가 4억이거든? 4억에 우리 그래도 4.0으로 계산하는데 190 나오더라. 아, 물론 둘이 맞벌이 하니까 가능은 한데, 아, 분명히 4.0 넘을 건데. 내가 봤을 때 4.3, 4 나올 텐데. 한 200 가까이 나오지. 인당 100씩 내야지. 아, 토 나오네, 씨.
아니, 그럼 지금 사시는데 팔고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? 아니면 전세 주고?
어, 그래도, 아니, 팔아. 파는 조건으로.
아,
3년 뒤에 처분 조건으로. 아, 아, 84 할까, 마지막에 100일 할까 고민하다가 결국 100일 했는데 약간 무리한 것 같기도 하고.
네. 큰게 낫죠.
아, 모르겠어, 근데. 트래블!
트래블 안 나다.
아이고, 안 좋아. 나중에 정 부담되면 그냥 털고 84로 갈라고.
아,
이사를 따로. 그러면 좀 부담 덜 할 테니까.
어, 급해.
아, 근데 얘네 분양가 괜찮다, 84면. 아니, 84에 5억이면. 아, 근데 요새 너무 비싸더라.
마지막
84도 6억이야. 아니, 마지막은 아니고 하나 남긴 했는데.
그 후반
고반이었나? 어쨌든. 아, 너무 비싸. 우리가 84가 니네 층수면 84A면 6억 2천이었어.
아, 진짜 딱 1억 차이네.
니네 5억 2천 정도 돼?
5억 천이요?
5억 천? 1억 천 차이 나네. 아, 근데 이제 옵션 제외니까 그거는. 66에 36, 76에 42 맞네. 4억, 4억이네 우리가. 아, 진짜 부담된다 갑자기. 씨.
일 많이 하셔야겠네.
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3년 안에 뭔가 좀 더 발전을 해야 돼.
아, 잘 뛴다.
아,
어이, 정훈이 잘 뛰어. 들어가! 으. 야, 니네 계약금 할 때 어떻게 했냐?
계약금이요?
어, 대출했어? 했어? 그냥 모아놓은 돈으로 했어?
네.
잘했네.
근데 그때 딱 그 뭐냐 결혼식 끝나고 넣어가지고 딱 돈 제일 많을 때, 예.
어, 돈이 좀 있었어? 잘했다. 진짜 잘했다.
그때 딱 신혼여행 때 돈 많이 썼더라고요. 그 현금을 많이 모아놨어요.
음,
와이프가 그때 가방 같은 거 더 안 사도 된다고 해가지고 현금 들고 있는데 딱
어, 잘했네. 아, 부담된다.
근데 형은 생애 최초 아니에요? 그거.
아니야. 나 그냥 1순위로 넣었어.
근데 그게 1순위 넣어도 그거 되는 거 아니에요? 주택이 첫 구입이면.
아니야. 그거 따로 있어. 생애 최초 특공 따로 있잖아. 그렇지 않아? 내가 알기론 그런데? 왜냐면 내가 그 공급 그거 나왔을 때 거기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니까 생애 최초가 따로 있었어.
네.
신청하는 거. 아니야?
아,
아, 그리고 어차피 상관이 없는 게 그 청약 내가 됐잖아.
네.
내가 포기하고 와이프 명의로 줍줍을 한 거야.
아, 네.
뭔 말인지 알지?
나는 형수님 명의로 하니까.
와이프가 나보다 신용이 더 좋아서 그쪽이. 왜 그래 왜?
아, 허벅지 부딪혀가지고 아파.
어, 일로 와, 일로.
그럼 전체 시간 누르셨어요?
오케이, 오케이. 시작, 시작, 시작.
어. 아이고. 아, 까비. 와.
어!
아유.